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국말에 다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영어가 아닙니다. 한국말. <laughs> 뭐뭐 다운. 참 저분은 군인다워. <laughs> 예, 이런 다운입니다. 그러면 어, 그분을 볼 때에 군인으로서 마땅히 가져야 할 자세와 또 삶이 훌륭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부끄럽지만 저분은 참 목사님다워. <laughs> 예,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서 겸손하고 온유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 제 얘기는 아닙니다. 네. 또 어떤 분을 볼 때 음, 저분은 참 학생답다 이러면 학생답게 검소하기도 하고 또 학업에 열중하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답지 못하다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부모는 부모답게, 또 자녀는 또 자녀로서의 자녀다움, 그렇죠? 또 좀 더 크게 보면 정치인은 정치인답게, 경제인은 경제인답게, 또 법률가는 법률가답게, 학자는 학자답게, 종교인은 종교인답게, 선생님은 선생님답게, 학생은 학생답게 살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오늘 우리의 시대가 아닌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이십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무슨 뜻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사람답게 살아라. 이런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만 갖지 말고 우리의 말과 행실이 그리스도인다우라는 뜻이죠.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다고만 할 것이 아니라 복음이 말씀하는 그 복음의 가치를 따라서 살라고 하는 뜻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영생을 얻으세요. 그러면 문제는 간단합니다. 믿으면 되는데 믿는 대로 사십시오. <laughs> 그러면 예, 아침에 여러분 교회 나와서 이제 엄청나게 부담이 되시죠. 믿는 대로 산다는 것은 우리에게 늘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단순히 믿을 뿐만 아니라 믿는 사람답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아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복음을 받은 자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복음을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그 뜻은 또 어떤 것일까요? 많은 그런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본문은 아니지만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구 절을 보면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성품이 어떤 것인지 여러 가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우리가 빌립보서 사 장에서 다시 나누기로 하고, 오늘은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은 어떤 것인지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은 서로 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을 우리가 다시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자, 그 다음에 이제 복음에 합당한 삶이 뒤에 나오는 것이죠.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예, 빌립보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따라 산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또 혹은 우리 가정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한 마음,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을 볼 때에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우리 주님의 기도가 생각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전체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상당히 긴 그런 분량인데 그 기도의 내용의 핵심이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걸 놓고 예수님이 아주 길게 그렇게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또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불과 며칠 전에 아버지께 드린 기도입니다. 그만큼 제자들이 하나가 되는 것이 참 중요하다, 이런 뜻이겠습니다. 그 중에서 요한복음 십칠 장 <clears throat> 이십일 절 한 절만 인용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인 것처럼 제자들도 이 본을 따라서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 되는 것보단 둘이 되는 게 더 익숙하죠. 사랑하는 것보다는 미워하는 게 더 익숙하고요. 우리가 일치를 이루는 것보다는 분열을 이루는 것을 어쩌면 우리는 더 즐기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죄성 때문에 그렇죠. 어떻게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본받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이 하나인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시면 다 들어보셨죠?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하나가 되려면 하나님의, 조금 어려운 말을 써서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존재 방식을 깊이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각각 독립적이면서, 각각 독립적인 인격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하나를 이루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어떤 면에서는 공동체적인 하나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지만 그 안에 하나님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기독교 안에 있는, 기독교에만 있는 독특한 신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는 누구를 닮습니까? 자녀는 부모를 닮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또 예수님과 성령님을 닮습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 어, 공동체적으로 하나를 완벽하게 이루고 계시는 그런 분을 우리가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우리 크리스천의 성품은 조화를 이루는 성품이 돼야 됩니다. 예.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성품이 어디 가서 이렇게 조화를 이루는 성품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분쟁과 갈등이 조성이 되나요? 저는 조금 갈등을 일으킬 소지가 많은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그나마 이제 예수님 믿어서 조금 나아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삼위일체 우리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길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하나가 되려면 공통분모를 많이 생각해야 됩니다. 공통분모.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은 서로 다른 것을 많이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달라, 저게 달라. 그렇죠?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우리의 다른 것은 교회에서는 좀 내려놓고 공통적인 것을 생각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에베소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에 보면 바울 사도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공통성이 있나 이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읽어봅니다. 몸이 하나요. 예, 우리가 주님의 몸 되신 교회 같은 몸 안에 속해 있다고 말씀해요. 또 성령도 한 분이시니 같은 영의 이끌림을 받고 있습니다. 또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우리들이 부르심을 받은 이 소망이 같다는 거예요. 우리의 부르신 소망이 무엇입니까? 천국의 생활. 우리가 똑같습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가는 곳이 똑같아요. 천국. 또 거기 가서는 싫은 사람도 봐야 됩니다. 똑같습니다. 소망이. 그래서 소망이 똑같기 때문에 하나가 되라고 하는 것이죠. 또 주도 한 분이시요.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는 주의 종들입니다. 믿음도 하나요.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믿어 구원 얻는 믿음이 같다는 것이. 세례도 하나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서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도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우리가 믿는 아버지가 같아요. 우리, 우리 아버지가 똑같습니다. 그 밑에 우리가 자녀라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은 같은 거를 자꾸 생각해야 돼요. 저 사람은 이렇게 나랑 달라. 이런 건 그냥 잊어버리고 공통된 요소들을 생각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정말 다른 게 많습니다. 제가 전에 들었는데요. 정말 그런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부부는 평생 치약 짜는 방식이 달라서 평생 부부싸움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부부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쫙 짜 올라가고 또 한 다른 부부는 위에서부터 아무데나 막 짜니까 왜 그렇게 하느냐. 평생 그걸 해결하지 못하고 <laughs> 싸웠다고. 다른 거를 생각하면 우리는 갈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주님 안에서 무엇이 똑같은가 여기에 집중할 때에 우리는 하나가 되어 갈 줄로 믿습니다. 이 삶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그런 삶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함께 협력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한 마음으로 있으면서 동시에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적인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한 뜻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나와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왜 하나가 되어야 될까요? 그냥 친하게 지내고 우리끼리 그냥 재미있게 지내기 위해서인가요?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 이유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인 이 복음을 온 세계에 전하기 위해서 함께 협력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를 말씀드리면서 첫 시간에 빌립보서 일 장 오 절을 말씀드렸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이 빌립보 교회가 상당히 훌륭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유럽을 선교할 때 적극적으로 참여했어요. 아주 처음부터 또 세월이 많이 흘러서 지금 로마 감옥에 있을 때까지 복음의 일에 온 성도가 참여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로 그들에게는 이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공통의 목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 세상도 살펴보면 하나가 되기 위해서 공통의 목표를 세웁니다. 그 목표 아래에 함께 모이는 것이죠. 그래서 어, 목표를 따라가다가 좀 방향을 잃게 되면 다시 그 목표를 생각하면서 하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의 또 교회의 공통 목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말할 것도 없이 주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직전에 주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할 수 있는 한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라는 것이 우리의 공통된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목표를 세우고 또 거기에 따르는 작은 목표들을 세우고 구체적인 방법들을 세워가는 것이 교회의 생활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들도 정말 같은 목표를 갖길 원합니다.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주님의 복음을 온 세계에 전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면 우리의 작은 어떤 다른 차이들은 우리들이 능히 극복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목표를 이루어가는 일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빌립보 교회도 좋은 교회이지만 그 안에도 약간의 갈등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예, 빌립보서 사 장이 이제 벌써 막 나오죠. 예, 미리 이제, 예, 맛보기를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있었어요. 순두게씨, 순두부씨가 아닙니다. 순두게씨가 있었는데 이 두 분이 <laughs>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름까지 거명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갈등을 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참 중요한 일꾼들인데 에너지가 너무 내적인 갈등에 소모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복음을 전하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잃어버리고 말잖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같은 마음을 갖고 예, 더 큰 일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예, 이렇게 큰 목표를 갖고 복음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우리의 또 내적인 갈등 어디나 있습니다. 그건 뭐 없는 데가 없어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없는 데는 예, 여러분 예, 이 땅이 아닙니다. 예, 이 땅이 아니니까 있는 거는 그냥 자연스러운데 최대한 우리가 주님이 주신 지상명령의 이 선교적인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극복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이 목표를 향해 나갈 때에 내적인 어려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외적인 어려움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초대교회의 상황은 어떤 교회를 막론하고 외부적인 박해가 상당했습니다. 유대인의 율법주의, 온갖 이단의 공격, 로마 권력의 박해 등이 있었습니다. 이런 박해 가운데 살아가는 교회를 향해서 바울 사도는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예. 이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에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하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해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게 멸망의 증거고, 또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나아갈 때 박해가 있다는 것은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 안에서 또 복음을 통해서 두려움을 극복해야 돼요. 전에 어떤 목사님께서 믿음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믿음의 반대는 뭐 안 믿음 아닌가요? 믿음의 반대는 뭐 불신? 예. 그런데 그분이 말씀하기를 믿음의 반대말은 두려움이래요. 어디 참 일리가 있더라고요. 하나님 믿으면 두려움이 없어지잖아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너무나 놀라운 말씀입니다. 예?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렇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하시면 누가 여러분을 대적하겠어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두려움이 극복이 되는 거예요. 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주셨어요. 놀라운 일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지 못할 게 무엇이 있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를 위해서 안 주실 수도 있을 뿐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하다면 어떤 것도 주실 수 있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고 이 목표로 나아갈 때 내적인 어려움도 있습니다. 외적인 박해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마음에 새기면서 두려움을 날마다 넉넉히 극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복음에 합당한 삶은 주님을 위한 고난에 동참하는 삶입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네, 이 말씀이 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쉽죠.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이다. 이렇게 끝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laughs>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 믿으면 끝! 좋겠죠. 근데 거기에 다, 다 뭐 하나가 붙었어요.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그 앞에 말씀만 갖고 싶죠. 네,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의 뜻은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 안에는 두 가지가 같이 있다는 거예요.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은혜로 믿게 된 것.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하나님 은혜로 고난받게 된 것. 둘 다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 생각할 때는 믿는 것만 은혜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도 은혜다. 이런 뜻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대할 때 아, 이것도 하나님 은혜다. 이런 자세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이 교회 나오자마자 첫날부터 잘 오셨습니다. 앞으로 은혜를 받아서 고난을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 그렇게 또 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렇죠? 처음에 오면 예수님 믿으면 이제 마음이 아주 평안합니다. 예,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모든 죄 사합니다. 예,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야죠. 그러나 믿음이 자라가면 자라갈수록 이제 우리들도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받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자녀들이 부모님을 생각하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어려서는 그저 사랑만 받습니다. 뭐 조금만 안 해주면 그냥 서운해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자녀답다는 것은 뭐냐면 부모님을 염려하고 생각하고 부모님을 위하는 그런 마음인 것이죠. 믿음도 똑같습니다. 우리 믿음이 어릴 때는 그저 그냥 받기를 좋아하지만 믿음이 자라면 자랄수록 이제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어떤 수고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을 쉬운 성경이라는 번역이 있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특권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는 특권도 주셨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했죠. 예수님을 믿는 것도 특권인데 주님을 위해 고난받는 것도 사실은 아무나 못한다는 거예요. 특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 정말 은혜입니다. 특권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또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 고난받는 것도 특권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주님이 택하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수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고난이 있을 때 우리 성도들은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특권이구나, 은혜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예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한 푼을 못 받아도 유엔 사무총장의 개인 비서로 한 한 달간 일을 할 수 있다.
특권일까요? 예, 저는 한 달간 휴가 내고 가겠습니다. <laughs> 가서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예, 또 미국 대통령의 비서, 물론 여러분 아, 나는 지금 대통령 싫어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미국 대통령의 비서로 한 달간 무보수, 무보수에 일할 수 있다면 특권일까요? 특권이죠. 보내주십시오. 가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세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에요. 예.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수고한다는 건 이건 정말 특권이라는 표현도 부족한 영광인 것이죠. 예. 전에 어떤 목사님의 이런 고백을 들은 적이 있어요. 이분은 자기가 이 시대에 순교할 기회가 없어서 너무 운대요. 항상 운대요. 어, 왜 그런가 들어보니까 일제시대도 지나갔고 그때는 뭐 신사참배 안 하고 그러면 순교도 하고 그랬잖아요. 또 육이오 때 공산 시절, 공산당 시절도 지나가서 이제는 순교할 기회가 너무 없어서 예수 믿는 게 편해서 요즘은 좀 어려워졌지만 그래서 너무나 억울해서 이 특권이 오질 않으니까 그냥 운다는 거예요. 저 들으면서 많은 도전을 받았어요. 야, 저렇게까지 바랄 필요가 있을까? 또 한편은 그분의 그 순수한 믿음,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심지어는 죽, 죽을 수도 있는 그런 특권을 기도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은 특권입니다. 고난받는 것은 특권인 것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어, 살아가려고 하면 반드시 거기에는 고난이 따른다는 거예요. 아주 작은 고난이겠지만 지난주에 제가 비엔나에 올라와서 이제 제가 비엔나에 있, 있습니다. 목금토에 있는데 여기 마이셀 마르크트라고 하도 뭐, 뭐 집을 찾을 때 보니까 너무 많이 나와서 이게 도대체 얼마나 유명하길래 마이셀 마르크트 가보셨죠? 다 안 가보셨나요? 한번 가보세요. 거기 갔더니 광장에 뭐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떤 오스트리아 남자분이 저를 보더니 어, 어디서 왔냐요? 우리 집사람 오셨어요. 그래서 아, 저 스위드 코리아에서 한국에서 왔습니다. 뭐 하네요 또 여기에? 그래서 개신교 목사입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눈이 동그래지면서 아니 예, 한국에 개신교 목사가 다 있네요. 뭐 한국은 이렇게 불교 국가로 생각하는지. 그래서 어, 한국에 기독교인 많아요. 네, 이러면서 아, 나도 복음을 전할 기회, 기회를 삼아야겠다 생각 들어서 대뜸 제가 예수 믿으세요? 딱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놀래가지고 저를 동그랗게 쳐다보니 나는 나를 믿는다고 하면서 가슴을 퍽퍽 치더라고요. 옆에 있는 우리 집사람이 당황해가지고 <laughs> 분위기가 좀 이상하니까. 예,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분이 좀 피하더라고요. 자기 저기 아파트 저 집인데. 그래서 아 그래 앞으로 자주 만납시다. 내가 그랬더니 그분이 어, 자주 만나면 잘못하면 회개하겠는데 이러고 가시더라고요. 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은 대체적으로 세상은 이렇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아, 자기를 믿으라고 뭐 이 가슴을 치더라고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고난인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예수님의 복음은 세상에서 사실 그렇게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에서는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고 말하거든요. 기분 나쁘잖아요. 그렇죠? 딱 <laughs> 죄인입니다. 예. 그래서 환영을 못 받아요. 또 어, 복음은 인간의 공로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인정합니다. 그럼 사람들이 환영하죠. 뭐 좀 인간을 인정해줘야 기분이 좀 업이 되는데, 그렇죠? 인정을 안 하죠. 또 복음은 다양한 길을 인정하지 않아요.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다양성을 좋아하는 시대에서 환영받지를 못하죠. 복음은 세상의 영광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천국의 영광을 약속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하게 되면 거기에는 반드시 고난이라는 게 따라온다는 것이에요. 또 그렇게 고난이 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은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에 바로 이와 같은 증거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오직 너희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서 정말 나는 그동안 복음을 받은 사람답게 살아가고 있었는지 한번 돌아보면서 그 삶이 과연 어떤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말씀의 지식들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배워갈 수 있는 그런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복음을 받은 자답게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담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는 의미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